예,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사명이란 무엇인가?
사명이란 무엇인가?
이런 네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다 바울의 사명,
바울의 사명,
이스라엘의 사명,
이스라엘의 사명,
대한민국의 사명,
대한민국의 사명, 나의 사명.
나의 사명. 이렇게 네 개를 <clears throat> 한 20, 30분에 할 텐데요. 바울의 사명이다. 로마서 1장 1절. 사도 바울이 쓴 성경 16권. 항상 1절, 1장 1절. 갈라디아서 또 에베소서 항상 1장 1절에는 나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사도가 됐다. 항상. 그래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선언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까 읽었던 로마서 1장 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한번 읽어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안 읽겠습니다만 자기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 예수에 대해서는 반대자고 핍박자고 훼방자였었으나 나는 지금은 이렇게 복음의 사도가 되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중단되는 것은 사명이 끊어졌다는 것이고 부르심이 없었다는 것인데 성경에 그 말은 없어요. 잠언 <clears throat> 28장 찾지 마세요. 잠언 29장 18절에 보면 영어에서는 그 비전이 없으면 망한다. 다르게 해석하면 사명이 없으면 망한다. 사명을 포기하면 망한다. 그 뜻이거든요. 저희 영어로 하면 그렇게 되는데 한국말에서는 조금 이렇게 번역이 여러 언어로 됐어요. 우리의 사명이 어떻게 교단법으로 사회적인 제도로 아니지. 그거는 현 거기에서 그만한다는 거지. 우리 속에 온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복음 전파의 사명, 여러 가지 선교도 미션이 되고 봉사도 되고 뭐 교육이 될 수도, 이거는 아니지. 하나님의 오신 불을 받아 성령 임하셔서 나를 다른 그 사람으로 지금 쓰시는데 교단에나 이런 데서 끝났다고 해서 끝난 거냐? 아니요. 저와 여러분의 사명은 계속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가지 요한은 여기 문에 그 해피투게더라는 간판을 붙였는데 이 단체는 이제 국가에서 인정한 단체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실제로 일하는 분이 선교사인데, 근데 한 30년 전에 부활절, 고난절 때 새벽기도 하다가 부활절 날 그 불이 왔어요. 불이.
아이 뜨거, 아이 뜨거, 뭐, 막 방언하고, 막 따따따따. 체격도 크죠. 그런데 소리가 크니까 기도를 너무 방해를 많이 했어요. 그러더니 이제 우여곡절을 지나서 의사를 사표내고 어려운 과정. 그리고 선교사를 가서 하겠다. 자기가 태어난 곳은 한국이지만 자기가 무덤은 중국에 있을 것이다. 자, 근데 그분이 이제 북한이 막히고 중국이 출입 금지를 시키니까 못 들어가요. 제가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설득을 했어요. 이분이 인생을 바꿀 때는 엄청난 결심과 또 하나님의 불이 왔어요. 그 종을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목숨 하나님의 부르시는 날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야 된다. 어쨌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동조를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원래 그 책임자를 졌던 것은 수원에 있는 목사님이 책임자를 졌었는데 그분은 중국에서도 블랙리스트고 북한도 못 들어가요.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다 어떤 정보에 노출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다 이걸 부여받아서 하는데 잘 보십시오. 사명이 끝났느냐? 새벽 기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사람이 교육으로 안 되는 변혁이 일어났어요. 사상도 바뀌고 가치관도 바뀌고 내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것인가. 그분에겐 진짜 God first, Jesus first, Church first라고요. 먹고 입고 사는 건 뒤로 다 내려놓은 거예요. 자녀 교육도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 우선순위가 어느 시점 돼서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 있게 아니에요. 두 번째, 이스라엘의 사명. 한번 더 이스라엘의 사명.
이스라엘의 사명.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 익숙하니까 조금만 해볼게요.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읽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민족이란 단어가 될 때는 이 시내산서부터 민족이란 단어가 나오게 돼요. 애굽에서 430년, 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죽어다 <clears throat> 400~500년 살다가 이제 시내산에 올라와서 모세가, 근데 그때에 하나님과의 언약이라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거를 그들은 그렇게 귀하게 여겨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선택, 선민의식입니다. 아주 생명처럼요. 생명처럼. 그러니까 선택의식이니까 선민의식에는 배타성이 있어요. 너군 다르다. 너군 다르다. 그 독재가 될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은 죽어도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보다도 백배 천배 엄청난 사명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 다 어쨌든 사역이 이랬든 저랬든 진짜 God first, Jesus first, Church first, 진짜 퍼스트였어요. 그러면 세컨는 우리 없어요. 가족, 자녀, 그 나라와 의, 그것이 우리의 전체 원외였었어요. 그런데 사회적인 분위기에 어떻게 해서 우리가 밀려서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는 어떤 처절한 진짜 가치 없는 그거는 안 될 일이에요. 여러 사람 있죠. 에스더하고 모르드개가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에스더는 <clears throat> 왕궁의 왕비가 됐어요. 근데 이제 이방 민족을 말살하는 정책을 알게 되고 그의 사촌 오빠가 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불러내요. 야, 너 오늘 왕위를 얻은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너 나서서 이 민족을 구출하는 일에 나서라. 그때 에스더는 그런 결심을 해요. 죽으면 죽으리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 우리의 은혜와 은사와 사명과 직분과 가장 중요한 가치, 하나님의 가치, 신앙의 가치를 누가 우리에게 무너뜨리려고 합니까? 길거리에서는 떠들어요. 공산주의가 그랬다. 사회주의가 그랬다. 아니에요. 그는 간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가 아닙니까? 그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기존 교회에 참여하면요, 소외감을 갖게 돼요. 이 내용이 그들하고는 너무 간격이 넘어요. 우리끼리 모여야 이게 더 확산될 수 있고 폭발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알았어요. 세 번째, 한번 대한민국의 사명.
대한민국의 사명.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에요. 그것이 이제 성경의 원리인데, 그럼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선민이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방인의 때라고는 단어를 해석할 줄 알아요. 로마서 11장부터 나오는데 한번 해볼까? 이방인의 때
이방인의 때.
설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소식은 이스라엘을 첫 번째 도구로 사용하신 것이지 영원히 끝이 아니다.
이스라엘이 무너짐으로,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소식은 이방인에게로 넘어가는 것이다. 그게 이제 이방인의 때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다 생략하고, 다 하루 이틀도 할 수 있는 내용을 생략하고, 지금 2023년을 지나는 지금은 한번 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선민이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선민이다.
그거를 우리는 길거리에서 이렇게 시위하는 사람들의 단편적인 용어를 듣고 단어를 듣고 연결이 좀 미숙할 수 있어요. 특별히 여기 사모님들에게 참 죄송하지만 다시 시작해야 돼요. 이 역사 공부도 다시 시작해야 하고, 내가 왜 지금까지 40년 동안 이 길을 걸어왔는지도 다시 묵상해서 여기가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고, 2023년이 그런 시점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픈 분들도, 내도 어제 이제 오는데 어디서 아주 좋은 약을 진짜 구하기 어려운 산약을 구해서 우리도 좀 누가 죽어가는 사람인데 내가 전달을 하면서도 그랬어요. 마음속으로 이 약보다도 하나님의 신이 약간 침만 튀어도, 하나님이 입금만 튀어도 낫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설교에 집중해야 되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찾으면 순식간에 귀신은 떠나고 약한 것 떠나고 질병은 떠나는데, 혹은 그 질병이 아픔과 통증은 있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데, 절대로 죽지 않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일생 동안 대우받은 거 아니야. 그 사명을 놓치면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존재의 가치, 내 존재의 이유를 놓치면 죽어야지. 장례지 해놔야지. 근데 우리는 스스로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laughs> 여러분 인생을 간지해 보면 제가 광화문에서 지게에다 <clears throat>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다 한번 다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국가, 복음선교국, 이거를 한 10년 이상 됐어요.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국가, 복음 선교국.
날마도 하는 건 아니고 그 스피커 잡고 떠드는 게 아니라 그 행진을 하는데 <clears throat> 내가 이 자리를 떠나면 안 될 것 같아요. 유수한 우리나라의 훌륭한 목사님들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감사한 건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감사하고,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는 농부셔요. 그리고 글을 잘 못 읽어요. 쓰기는 하는데 그 우리 아버지가 가르쳐준 게 지게질, 지게질, 지게. 여기다 오늘 가지고 올라다가 서울도 한 세트가 있고 천안도 한 세트가 있는데 왜 그러냐? 서울에서 이제 교회에서 이제 우리 장로님들하고 다 만들었는데 진짜 관, 시체 관을 엎어놓고 거기다 글씨 쓴 거거든요. 이런. 어우, 그게 너무 무거워서 광화문에서 지나다니 그 지게 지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요. 또 일어나질 못하겠어. 그전에는 번쩍번쩍 일어났는데 작대기가 휘청휘청하고. 그래서 가벼운 걸로 좀 다시 만들어 달라. 그래서 무거운 걸 갖다 놓고 가벼운 거를 서울에 있어요. 그런데 내가 참 감사해요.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지게질을 8살 때부터 지게질을 가르쳤어요. 내 막내요. 우리 형님이 10살 차이인데 우리 형님은 이제 어디로 나갔고, 우리 아버지가 혼자 산속에서 산골에서 농사 짓는데 특별히 가을에 지게질하는 걸 조그만 거 하나 만들어서 그거다 배 한 토매를 실어 지고 자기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 지게. 내가 그때도 이게 자기 이게 다 한 토매 더 올려놓으면 될 걸 나한테 그렇게 귀찮게 한다고. 그래도 그걸 했고요. 그리고 꼭 그 방학 되면 산에 가서 나무 한 짐 해오라는 거. 자기는 낫질을 잘하니까 하면 될 텐데 나 그 조금 해오라는 걸. 그게 이 손에 다 낫이 찍힌 상처거든요. 하기 싫은 거 하다가 낫이 튀어서 그냥 다. 그 광화문에서 내가 지게지고 다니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참 우리 아버지한테 배운 지게질. 서울에서 그 광화문이요, 모든 언론과 신문, 정치, 경제 복판 아닙니까? 야, 그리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또 이렇게 하면요, 내가 나이 들었다고 해서 사람들이 깜봐요, 나를. 그리고 음식 그거 이제 지게에다 받쳐놓고 이제 음식 밥 먹으러 들어가고 하는데 이게 째리고 항상 나를 훑고 그래요. 내가 얼마나 무시당하는지 알 수 없는데 <laughs> 그래도 죽는 날까지 내가 이 걸음을 걸을 거예요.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옛날 이스라엘을 지키셨듯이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하나님이 쓰시는 나라가 사상적으로 정치적으로 이렇게 위기와 위협 속에 헤매고 있느냐. 지금 외국인들 우리나라에 약 80만 명이, 100만 명이라고 그렇게 생각, 80만 명 외국인이 와 있어요. 코리안 드림이라고 해서 동남아에서 굉장히, 야, 여기서 정신만 차리면, 눈만 다시 뜨면 사람들은 우리를 비웃고 무시하고 언어도 현찮다고 할 수는 할지 모르지만 주여 여기서 다시 불받아서 하나님의 사역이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다 사람들이 밥 먹는 걸, 직장이요, 이 우리 내 눈으로 보면 다 시원찮아 보여요. 허술하게 보여요. 현직에 있는 사람들이 다 허술하게 보여요. 한번 합시다. 나의 사명.
나의 사명.
이 사명이라는 단어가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나의 사명이 너무 귀해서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단어 여기 한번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죠. 여러분, 내가 하나 얘기할게요. 우리 딸이 시집을 갔는데 남편이 착하고 돈 잘 벌고 월급 잘 타고 맨날 잠만 처자는 것 같아서 너는 목사를 하든지 선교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얘는 안 들어요. 한 달 전쯤에서 잘 들어라. 다 헛된 것이다. 선교사를 하든지 목사를 해야 된다. 끊어요. 이게 진짜 10번. 얘가 잘 알아요. 너 몇 번 죽을 뻔했어. 벌써 죽었어야 돼. 지금 살아있는 것은 귀한 가치가 있다. 돈, 의식주, 화장품, 가구, 옷, 자녀, 형제 아니야. 직선, 수직으로 이어진 하나님과의 연결되어진 그 일을 해야 그 나라와 일을 할 때 사람은 평안이 오고 기쁨이 오고 보람이 오고 행복이 오고 감격이 오고. <laughs> 근데 한 3일 전에 전화, 아빠 감신 합격했어요. 감리교 신학대학 대학원에 30명 뽑는데 지원자가 3명이요. 잘했다. 그러면 내가 서울 교회를 소개해 줄 텐데 토요일날 주일날 일만 해도 학비가 나오는 교회다. 놔둬요 좀 관둬요. 억지로 여기까지 온 거야. 억지로. 너무 강력하니까 상대편은 나를 독재로 봐요. 독재, 강압적이라고 봐요. 그거 가지고 난 신이 안 차요. 네 남편도 선교사든지 목사를 해야 된다. 누가 먹을 것 해줘요? 걱정 없어. 내가 있잖냐. <laughs> 아빠가 은퇴했는데 뭐 돈 있어요? 내 뒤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지. 교회 목사님들이 독재라고 강력하다고 했을 때 너무 욕하지 마시고 하늘의 부름이 강한 역사가 와 있는 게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노래를 굉장히 많이 준비했는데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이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부르고 끝나겠습니다.
후렴만 한번 해볼까요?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아멘. 사나 죽으나 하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예, 한 번 더 이제 후렴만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한 1, 2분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주님이 여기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내게 하나님의 신이 임재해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런데 그걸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치료를 하십니다. 생각을 바꿔주십니다. 길을 열어주십니다. 모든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을 치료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십니다. 한번 열심히 부르고 한 2, 3분 진짜 기도합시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주님의 것이요. 아멘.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후에 것이요.